거의 두 개, 두 개.
3점이야?
두 개, 두 개. 뭐야, 존나 깜빡.
있어, 넣었다.
아이.
야! 나이스, 나이스! 지린다. 아우, 살이 찌긴 쪘나봐. 몸이 너무 무거워.
지금 사실 보기에는 딱 좋거든.
아, 그래? 난
어.
그때, 뭐야, 강서구 뛸 때보다 한 4kg, 5kg 쪘어.
살이 약간 붙은 것 같아. 그 유럽 갔다 와서.
그러니까 유럽 갔다 오고, 일본 갔다 오고, 연말 모임 갔다 보니까 쪘어, 그냥.
그치, 연말 모임. 아니, 너 농구하는 사람들 금방 빠져.
빼야지, 다시.
어. 대회 하나 뛰면 빠져.
아유!
아이.
아유! 사장님, nice!
어, 좋았다.
Nice 수비, 나이스 수비! <laughs> 아, 수비 잘해!
Good D, good D.
Good D, 완전 good D, 완전 good D! <laughs> Nice. 야, 뭐야, 와.
아이.
형 링 보는 거예요? 멋있네. 저게 간지인가?
OG.
맞다! 야! 돌아왔냐고!
선출이셔?
야! 너도 돌아왔냐고! <laughs>
맞불, 맞불. 아이.
아우. 왜냐면 이제 한양대는 순범이 형 혼자 하는 거야?
아니야, 지금 준석이도 있고 이재우도 있고 민호 있고.
아. 민호 몰라. 그 이재화 그분인가?
존나 뛰어다니네.
그 형 회장? 형 그 회장?
맞아, 맞아, 맞아. 저번에 여기 왔었어.
아, 맞아. 어떤 형? 형인가 친구인가?
너 02인가?
응.
친구야, 친구.
아.
아유. 아니야, 볼 돌릴 가드가 없구나. 아, 신입생 아니야, 볼 돌리는 가드?
그거는 이제 자라나야 될 새싹.
그러니까 다 사스들이지.
아. 준석이가 요즘 1번 보니까 2번이 또 지웅이라고 있어.
아, 그래?
나 때문에 못 뛰네. 아니 애들 잘할 거야. 어차피 나 빠진 자리에 그대로 슈터 한 명 들어오는 거라. 롤이 다 똑같거든 나머지. 고인물에 빠져야지.
우리는 대회 안 나갈 것 같던데?
이슈?
이번에 그 최강자도 연락 왔거든. 그것도 안 나갈 것 같던데? 반응이 없던데?
애들이?
어.
<clears throat> 너 근데 아테네에서 이미 충분히 농구 많이 하고 있잖아.
난 솔직히 대학부 어유!
아니 나이스.
아유, 까비! 대학부 대회는 미련 없어. 사람들이 막 이렇게 욕심부리다가 대학교 때 이룰 수 있는 거 이루라고 딱히. 원희 형 화이팅!
원영 몸 다시 좋아지셨네.
다시 농구 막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. 잘 뛴다.
내가 올해 첫 대회는 어디야? 아테네는 계획 있어?
그러게.
아직 없어?
아직 없어요. 한 몇 명이? 한 3명인가 4명 더 들어온다 그래가지고.
아, 더 들어온다고?
POK 있던 사람 한 둘인가 들어오고.
POK.
그런다 그래가지고.
이게 또 아테
아마 뭐, 잘하면은 루키 다시 나갈 수도 있지 않을까?
루키.
데리고, 형들, 사람들 데리고. 비긴스는 아예
비스는 그치.
나갈 그게 안 돼.
그치.
나가도 그치. 그리고 뭐 내년에 3, 4월에 소프모 하나 있다는데 그거 나가나?
소포.
아유, 아니면 이제 조그만한 무대 하나씩 나가는 거지. 형네는?
우리도
이렇게 다시 나가? 어.
루키 레벨을 나갈 거야.
아.
그 지금 완전 20대 쪽으로 완전 바꾸고 있어서
창환 형이나 종민이 형 안 들어가.
창원 형이 감독으로 살짝 빠지고 우리 키우고.
지금? 어. 대회 아예 안 주신대, 그럼 이제?
창원이 형? 일단 올해는.
아, 메이저도?
응. 근데 또 어떻게 상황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원래는 뛸 거 안 뛸 거 다 뛰었는데 이제는 없이 우리끼리 뛰고 좀 맞춘 다음에 그 다음을 보는 거지.
일단은, 네.
동균이 형은 뛰어.
영민이 형은
동균이 형 1번. 왜냐면 지금 가드가 없거든 우리.
형 말고 없지 않아?
오, 당장 지금 당장 뛸 사람이 없어.
그러니까 당장 뛰면 형 까드가 형 말고 없잖아.
원래 나랑 동균이 형이랑 창원이 형이랑 이렇게 셋이 뛰었으니까.
아, 그렇네.
아, 가드가. 난 근데 이제 데려올 사람 다 데려왔어.
야, 형네 있는 사람 그 동호회 중에 아, 그 아는 사람 중에 되는 사람 다 그런 거 아니야?
그치, 한양대 다 데려오고. 신우도 데려왔어. 신우. 신우 알아? 김신우?
어, 그 근데 그 원래 그 생각했던 형 형인지 친구인지 동생인지 모르겠지만 중3인가?
볼케이노? 맞아. 99야, 99.
뭐야?
응.
신이 형이네.
나보다 한 살 적어. 신우 데려와서.
살 되게 많이 쪘던데. 처음 봤을 때보다는 20도 더 찐 것 같은데.
맞아. 찌긴 쪘어.
어.
아, 금방 빼겠지?
40초!
그래서 신우 와서 진짜 가드 빼고 이제 뒷선 어느 정도 정리가 됐거든.
우리는 까드만 많으면 돼.
가드 많다고?
손이 까드 개 많아. 그러니까 이제 그 게임 안 되는 까드들이 많아. 14초!
오, 어깨 다치겠다. 아, 잘했다.
노카운트!
아유, 노까야, 노까야.
노카운트!
아이씨, 못 찍었다.
노카운트! 노카운트!